자, 어떤 함수를 부정적분을 구해야 되는데 실수로 미분을 하였더니 이 식이 되었습니다. 자, fx가 여기에 있는데 원래 하고 싶었던 것은 여기를 적분하는 거였어. 적분. 그런데 모르고 미분을 해버렸대. 미분을 했더니 이 식이 나왔는데 이 식을 좀 정리를 하자. 3은 그냥 앞으로 빼고 밑에 식이 뭐냐면 x의 제곱, 그 다음에 여기는 x의 2분의 1제곱, 두 개 더하면 x의 2분의 5제곱. 그런데 분의 1이기 때문에 3 x의 2분의 5 마이너스 붙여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한 식이 3 곱하기 x의 마이너스 2분의 5제곱이 된다. 자, 그러면 반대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이건데 이제 여기서 적분해서 fx를 구해내고 그 다음에 부정적분을 하면 되겠다. 자, 첫 번째 얘를 적분을 구한다. 그럼 fx는 우선 3은 그대로 두고 얘를 적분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우선 1 더해야 되지, 맞지? 1 더하면 마이너스 2분의 3이 됩니다. 얘가 역수로 나와야 돼. 역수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고 x의 마이너스 2분의 3제곱이 된다. 한 번 더 정리하면 fx는 약분해버리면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2분의 3제곱. 그런데 적분상수 따라 붙이고 그 다음에 f1을 대입했더니 여기에 1 대입해버리면 마이너스 2 더하기 c가 되는데 얘가 3이래. 그러면 c는 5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최종적으로 fx는 마이너스 2의 x의 마이너스 2분의 3제곱에 c가 5. 그러고 나서 이제 fx의 부정적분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Fx의 부정적분을 구하기 위해서는 얘 이제 적분하면 된다. 부정적분을 뭐 large fx라고 하자. 자, 마이너스 2는 우선 그대로 두고 여기에다가 1을 더해야 된다. 1 더하면 얼마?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지. 얘를 그대로 적는 게 아니라 역수로 적어야 된다고. 그러면 앞에는 마이너스 2를 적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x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이 됩니다. 그 다음 더하기 5, 5를 적분하게 되면 5x가 되고 그 다음 적분상수 c. 자, 이 식 정리만 하면 이제 끝났다. 여기는 4의 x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5x 더하기 c. 루트를 사용해서 표현하면 얘는 역수 루트로 내려가고 루트 x분의 4 더하기 5x 더하기 c. 이 답, 이 답 둘 다 맞습니다.